언어 습관이 뇌를 바꾼다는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신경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하는 방식이 뇌의 회로를 만든다. 사람이 자주 쓰는 말은 뇌의 신경회로를 강화시켜요. 예를 들어 나는 할 수 없어라는 말을 자주 하면 포기와 두려움을 담당하는 편도체 회로가 더 민감해집니다. 반대로 괜찮아, 방법을 찾아보자 라고 자주 말하면 전두엽과 해마가 활성화되어 문제 해결력과 감정 조절력이 커집니다. 생각이 말을 만들고 말이 다시 생각을 만듭니다. 두 번째, 단어가 감정의 지도를 바꾼다. 언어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감정을 부르는 신호예요. 짜증나라는 말을 반복하면 뇌는 실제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해요. 하지만 괜찮아, 고마워 같은 말들은 세로토닌과 옥시토신을 분비시켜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긍정적인 단어를 자주 쓰면 뇌는 평온을 기본값으로 기억합니다. 세 번째, 언어는 자기인식의 틀을 바꾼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자기 이미지의 경계를 만듭니다. 나는 항상 실수해 라는 말은 실패자 정체성을 강화하고 나는 배우는 중이라는 성장 정체성을 강화하죠. 결국 말의 습관이 곧 자아의 습관이 됩니다. 네 번째, 실제의 변화를 유도한다. 감사일기를 꾸준히 쓰면 뇌의 전측 대상피질이 발달해서 스트레스 반응이 줄고 행복감이 높아집니다. 긍정 언어 훈련은 우울증, 불안장애 치료에도 사용됩니다. 언어는 단순히 표현이 아니라 뇌가 세상을 해석하고 반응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는 도구입니다.